돌아온 범튜브. 아, 힘들어 씨. 화이팅!
쿼터가 지금 어, 그 뭐야, 코트 체인지가 아직 안 됐어.
덤앤더머들입니다.
아, 좌우 좌우 쿼터 누르면 좌우야 좌우. 맞아 맞아. 이대로야.
아. 헤이! 야, 누구 나와? 니네 셋 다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. 지금 덩어리 키들이 셋이잖아. 나와! Good! 정호 good! 야, 이씨. 아, 패스. Good shot! 아유. 좋아, 좋아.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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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 관명이는 재균이 봐주고, 오케이, 돌아 나갔어! 정우야, 나가! 오케이, 아. 정호 나이스였어. 잘했어. 하나 나와, 하나 나와. 가드처럼 해, 하나.
위험하다.
아. 그니까! 아, 가위바위보 이상하게 한 것 같아. 왜 키쟁이들 셋이 모여갖고 저거. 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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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 아, 나이스 원석. 가자! 어이! 제법 힘들다. <laughs> 가면 끝까지 봐. 나가는 거! 정우야, 정우야! 가비, 잘했어, 잘했어. 어려웠어, 어려웠어, 어려웠어. 너 말고 뒤에서 콜을 해줘야 되는데 얘기가 없잖아. Good, good. <laughs> 야, 너, 너 밖에서 오랜만에 하지? <laughs> 정호 good!
정호 나이스입니다. 좋아, 정호 나이스, 정호 nice.
Nice. Good, 가자! 좋다. 가자. Three. 오. Nice 리. 오, 오, 와. Nice 리. Good.
우초야 올라가야 돼.
샷!
성우, 정우 나이스다. 좋아. 좋아. 오. 아! 빨리 와, 빨리 와. 붙고 가자. 아우! 나갔다. 아이고. 수비굿, 수비굿. <laughs> 자, 화이팅! 강상재처럼 해, 강상재처럼. 그렇지, 씨발. 그거야, 그거. <laughs> 잘했어. 좋다, 좋아. 오. 오! 아! 좋았다. 오랜만에 좋았어. 아! 정우야, 멋있었어. 좋다, 쏴. 잡다. 오케이. 좋았다. 까비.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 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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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 야야, 정우야 끝까지 봐. 오케이. 재균이 봐, 재균이. 버티기만, 버티기만. 그 수비! 후! 어이! 잘한다, 잘한다. 아, 힘들어. 야, 밖에 누구야? 북극 가자! 후! 자! <laughs> 최범욱이 힘들다. <laughs> 최범욱이 힘들어. 오랜만에 농구해서 힘들어. <laughs> 야, 골! 관명이 나와! 이거 범웅이 거! 관명이가 나가라고! 오케이. 좋아. 에오스 선성 좋아. <laughs> 오늘 범웅이 삼 점은 넣었는데. <laughs> 좋다, 정호 nice. 좋아. 받아주고. 사이드 good.
좋아, 좋아.
Good shot.
좋다, 좋다, 좋다.
Nice 리! 야! Nice shot! 굴리. 수비해. 범웅이 거 아니야. 관명이 나와. 오케이, 범웅이. Good. 높다, 높아. 우리 높아. 아, 진짜. 오케이, and one, and one. 눈 맞았어, 눈 맞았어. 얘들아, 키농구 하자, 키농구.
받아주자, 받아주자. 십사 초.
체크해야지. 김영재 태업하지 마라. 우. <laughs> 샷, 샷, 샷. 좋아, nice 리. 아, 오케이. 정호야, 삼 점도 쏴, 오랜만에. 좋다, 좋다. 쏴, 쏴.
그렇지.
좋아, 강상재다. <laughs> 샷. 오케이. 버티고, 버티고, 버티기만 해. 오케이. 정호 nice, nice. 좋다. 오케이, 줘봐. 수비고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나와, 나와.
이십오 초.
들어가. 오케이. 아유, good.
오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아, nice 정호. 아.